안녕하세요. 저는 김옥화 자매라고 합니다. 저는 2019년에 기침이 너무 심하게 나서 병원을 갔는데 검사 결과 폐암 말기로 시한부 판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막 나오는데 다리가 떨리고 두렵고 무섭고 죽는다고 하니까 정말 교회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교회를 달려왔어요. 그래서 박 목사님을 <laughs> 뵀습니다. 그래서 박 목사님한테 쭉 설명을 드렸더니 목사님이 자매 안 죽어, 안 죽어요. 자매 이 병 아무것도 아니야. 다 의사들은 다 그렇게 죽는다고 해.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이 병이 자매님이 뭘 잘못해서 온 게 아니에요. 그렇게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이 병이 왔을 때 사실 제가 뭘 잘못해서 정말 이런 병이 왔나 왜 이러면서 저를 정죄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목사님 말씀 듣고 그 정죄가 없어서 벗어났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게 목사님이 산다고 하셨으니까 이제 난 살겠구나 그런 믿음이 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집으로 이제 목사님한테 안수 기도 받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며칠 있다가 강릉에 이제 수련회가 있었어요. 그때. 그래서 수련회를 갔는데 자매님이랑 이제 한 방을 썼는데 자매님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매님 아침에 일어나면 성경을 꼭 두 구절을 보고 그 다음에 자매님이 할 일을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제 꼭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드리고 성경을 봐요. 근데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오고 이제 밖에도 못 나가고 교회도 못 오고 자매님도 못 만나고 오로지 줌이랑 유튜브로만 이제 말씀을 접할 수 있었는데 너무너무 진짜 그때는 답답하고 하면서 말씀을 듣고 이제 이러면서 힘을 얻었어요. 목사님 말씀에 이제 여러 환자들이 목사님들 말씀 듣고 이제 나은 사람들 간증도 보고 목사님 이제 이렇게 들으면서 힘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이제 아침마다 이렇게 보면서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말씀도 듣고 또 성경을 보고 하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는 왜 암 환자들이 떡을 해서 뭐 잔치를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솔직히 이해가 안 됐어요. 왜 암이 걸렸는데 떡을 해? 이랬는데 제가 이제 고립이 돼서 이제 그 정말 말씀만 이렇게 보고 이렇게 있으면서 하나님이 성경을 볼 때마다 눈물이 나더라고요. 하나님의 사랑이, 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정말 이러면서 하나님과 정말 내가 가깝게 이렇게 되면서 떡을 왜 하는지 그때 이제 <laughs> 알았어요, 제가. 그래서 너무 기쁜 마음에 이제 지인들한테 제가 이제 목사님 말씀 유튜브로 보내고 하나님의 어린 양 이제 이런 거 말씀 이렇게 해서 쭉 다 이제 톡으로 다 보냈어요. 근데 이제 보는 사람도 있고 안 보는 사람도 있고 이제 이러면서 몇몇 명이 이제 그 복음에 관심을 두는 친구들도 있고 이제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중에 이제 제 미국에 있는 친구 한 명이 제가 이제 폐암 걸렸다고 이제 나 죽는데 이제 이러니까 너무 걱정을 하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먼저 쓰러져서 죽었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여호와 증인이었는데 제가 너무 많이 울었어요. 정말 왜 그 사람한테 복음을 내가 못 전했을까? 그 사람 지금 죽었는데 어디로 가 있을까라는 그 마음에 너무 가슴이 아팠고, 아, 빨리 이 친구들한테 이 귀한 복음을 전해야겠다. 그런 마음이 이제 막 뜨거웠어요. 그래서 그러고 있는데 사실 이제 1년이 이제 다 돼갈 때쯤인데 항암 약에서 이제 내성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몸이 기침을 뭐 하루 종일 기침을 하고 목에서 막 빨간 피가 쏟아지고 숨도 뭐 너무 흉통이 심해서 숨도 힘들고 계단 몇 개도 정말 못 올라갈 정도로 형편상으로 정말 봤을 때는 저는 아, 얼마 못 살고 죽겠구나 그런 형편이었어요. 근데 그때마다 목사님이 자매님 안 죽어. 이 병 아무것도 아니야. 아, 근데 그 말씀을 믿는 사람들은 다 살았잖아요. 근데 그 말씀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서 저한테 그 믿음으로 제가 이겨냈습니다. 병을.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이제 3월부터 이제 다시 병원에 들어가서 항암을 했는데, 뭐 항암에 들을지 안 들을지는 모르겠지만 항암을 하자고 그래서 제가 교수님이 저 안 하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이거 안 하면 3개월밖에 못 살아요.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들을지도 안 들을지도 모르잖아요. 근데 그냥 한번 해보자고 딱 두 번만 해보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길래 제가 항암을 했어요. 받았는데 이제 두 번째 항암 치료를 할 때 박 목사님께서 이제 화상으로 제가 이제 병원에서 가운 환자복 입고 주사 꽂고 이러고 있는데 화상으로 목사님이 전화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를 보시더니 웃으시면서 아니 자매 왜 그러고 있어? 빨리 나와서 간증해야지 이런 말씀을 하실 때 제 마음에 아 나는 이제 이거 병에서 다 나아서 간증을 하겠네. 아 그러면서 너무 벗어났어요. 죽음에서. 그러면서 집에 이제 퇴원을 해서 왔는데 말씀을 이제 막 이렇게 찾는 중에 이제 그 마가복음 5장 말씀이 마가복음 5장 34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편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36절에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이 말씀이 저한테 오면서 이제 목사님 말씀하고 이 말씀하고 제가 붙들면서 이제 다 나았어요. 다 낫고 그랬는데 이제 그러고 이제 병원 가서 CT를 찍고 검사를 했는데 교수님이 막 좋아서 막 저를 병원 병실로 찾아왔어요. 뛰어와서 빨리 가자고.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낫는 거는 정말 너무 없는 일이래요. 별로. 그러면서 저 위에 계시는 분이 돕고 계시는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집에 돌아왔는데 정말 기적적으로 기침이 멈추고 피가 딱 멈췄어요. 그리고 뭐 가슴 흉통도 슬슬 없어지더니 싹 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계단 10층도 올라가요, <laughs> 지금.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정말 제가 이제 다 낫고 이제 컨디션도 이제 그 전 병이 오기 전 컨디션으로 돌아왔어요. 살도 찌고. 그래서 너무 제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친구들한테 자랑을 했어요. 제가 야, 나 이제 하나님 다 낫게 해주셨어. 나 이제 다 낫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친구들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전에 저를 알잖아요. 피 막 친구들이 보고 울고 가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요번에 복음 이제 막 다 났어 이러니까 정말 보니까 기침도 안 하고 살도 쪘고 너무 건강하게 자기보다 더 건강하게 막 씩씩하게 계단 올라다니고 하니까 너무 같이 기뻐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복음을 이제 전했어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친구 하나가 박정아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이제 몇 번 이제 많이 이제 복음 그거를 보냈는데 히브리서를 제가 이제 그 요번 추석에 제가 그 친구네 집을 방문했어요. 성경을 싸서. 그리고 가서 히브리서를 펴놓고 복음을 이제 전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그거를 쭉 보더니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야, 이 구원이 이렇게 쉽네, 심플하네. 그러면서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네 죄를 위해서 제사 드릴 것이 있어 없어? 그러니까 없지, 없어. 이러면서 너무 기뻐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너무 감사했고, 그때 이제 제가 저희 교회 소식을 전하면서 우리 박 목사님 미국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박사학위 받으시고 이제 그런 소식을 쭉 전하니까 이 친구가 야, 그러면 너네 교회를 이단이라고 한 교회가 지그들이 이단이네 이러면서 딱 하는데 제가 그때 너무 기쁘고 통쾌했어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이 남은 제 삶을 정말 복음을 전하는 사는 은혜를 입고 싶습니다. 감사해서 간증드렸습니다.